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초성 퀴즈를 해볼 건데요. 한번 보세요. 잘 보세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얘 이름은 말티치고요. 얘는 여기다가 다 풀어볼 건데요. 제가 이거 다 풀었거든요. 사십육 페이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우, 더러워. 으, 내 눈! 어우, 사귀는 건 내 눈이야.
방금 봤던 갤럭시 에스 이십일. 삼 일 동안 내 폰이 된다. 아무 조건 없이.
내 눈이 너무 안 좋아.
지금 갤럭시 서비스로 체험하세요.
이건 변태라그. 아, 이게 뭐가 재밌는데.
온몸에 휘몰아치는 강력한 리얼 탄성 백 퍼센트 음식 청정보다 테라.
새해에는
우리 딸.
우리 부부
우리 아빠
모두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길. 그때까지 우리 가족 건강하도록. 올 설에는 면역력을 선물하세요. 건강하세요. 정관장.
차갑게 부는 바람에 눈이 하얗게 덮인 마음이 아침이 오면 부디 모두 녹을 수 있게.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치킨의 생각을 바꾼 바꾼 치킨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
곧이어 다큐멘터리 삼 일이 방송됩니다.
이티비.
사 학년 성적이 평생 성적.
늦지 않았습니다.
에이아이 격차가
공부 격차 특허로 증명된 스마트 올 에이아이 효과.
습관 잡고 성적 잡고.
전 과목 올려주는 동진 스마트 올.
어, 여포! 오케이. 와! 제갈량! 좋죠!
재원, 조용. 지금 몇 시야?
아니야.
생각 좀 하고 살아. 어? 너야말로 뭘 얻겠다고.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기회 오면 잡고 위기 오면 물러서고 그래도 될까 말까인데 뭐? 책임? 반성? 그래서 칭찬받으려고. 사는 좀 나아져? 차려진 밥상 앞에 두고 굶어 죽을 거냐고.
밥이 판보다 강한 법인데 그럴 순 없죠.
자, 이거.
근데 전 제 새끼들 남이 차려준 썩은 밥 안 먹여도 굶겨 죽이지 않을 자신 있거든요.
들으셨죠? 자신이 있냐고요? 네, 자신이 있어요. 저희가요, 특종을 오보로 우겨가면서까지 의원님 무죄 사업을 위해 애쓴 사람이 도대체 누굴까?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처음엔 국장, 다음엔 윤 부장. 그런데 결국은 우리 사장님밖에 없더라고요.
뭐? 재판 끝났고 이미 무죄 판결 받았는데.
아이고, <laughs> 역시 내 예상이 맞았나 보네. 의원님, 오늘 제가 던진 낚시에 두 번 낚이셨어요. 뭐? 재판 끝났고 이미 무죄 판결 받으셨으니까 귓가에 막 종소리 같은 게 들리시고 그러시나 봐요. 그죠? 재판인지 개판인지는 검사 판사가 짜는 거고, 기레기가 짜는 판은 어떤 판이 될지 한번 기대해 보세요. 엄마, 너 거기서 뭐해? 나와.
Con cặp màu đỏ ra chơi đi.
닝닝! 어, 어, 닝닝! 닝닝! 닝닝!
엄마 이거 하고 싶어. 엄마 이거.
왜? 아주 타고났더만. 잘하면 너도 한기래기 하겠더라.
에? 아니 근데 아까 그 사진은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
아직 나도 잘
죄송해요.
그럼 미끼가 뭔지도 모르고 뭐가 낚일지도 모르는데 그냥 낚싯대부터 던지시는 거예요?
망했다. 여러분 망했으니까 엄마한테 모른 척 해주세요.
이제 알겠어?
모른 척해서
내가 널 왜 여길 데려왔는지.
모른 척 해야지.
무슨...
넌 절대 이런 식의 취재 윤리도 기자 강령도 없는 낚시꾼 짓 하지 말고 진짜 기자 돼서 제대로 된 취재해야 한다는 거 알려주려고.
조드
참나, 나까지 낚으시고.
조드로크?
어쨌거나 고 의원이 돈까지 찔러주려고 한 걸 보면 윤 부장님이 뭘 하긴 확실히 한 거고.
조드로크 아닌데. 여포!
특종 아니에요?
고의원 명진의 조카 사진까지 들이밀었으면 회사 식구들까지 다 알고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제갈량!
윤 부장님이 던지신 게 아니라 기자들이 취재차 스스로 찾아간 겁니다.
조조! 대왕이다. 내가 바로 왕이가 아니란다.
매일한국 신문사도 이 안에 있는 기자들이 바로 사장님의 펜이자 칼이라는 사실 어필했으니까 고의원도 더 이상 사장님과 우리 매일한국이 비밀원들이 아니라는 거 확실히 깨달으실 겁니다.
조드
그래도 굳이 그 후속 기사까지 지시한 건 패착 아니었겠어요?
어차피 기사를 올릴 생각은 없었습니다. 다만 저희 식구들이 고의원을 직접 찾아갈 정도로 근성을 부릴 거라고는 미처 예상을 못했는데, 네, 그 점은 제 불찰입니다.
교통사고는요?
아, 그건 제가 잘 갈무리했으니 염려하지 마십시오. 야,
아,
아니 지난번에 규태가 싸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
잔디르
감사합니다.
어. 야, 규태는 좋겠다. 스펙 좋지. 그 정도면 집안도 빵빵할 거 아니야.
잔드르크?
그치?
글쎄요. 집안은 경우 선배가 더 빵빵할걸요?
그래? 다들 뭐, 와. <laughs> 근데 넌 어떠냐? 지금쯤 사장 귀에 들어갔을 테고 기레기 흉내 한번 냈다가 밥줄 끊길지도 모르게 생겼는데.
뭐 둘 다 잘릴 필요 있어요? 한 사람이 책임지면 되지?
아, 일어나 방송 망할 텐데.
말은 참 쉽다. 그리고 임마, 네가 뭐라고 책임을 지냐?
아니요. 수습 주제에 제가 무슨 책임을 져요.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한다면 상식적으로 수습보다는 실사판에서 베테랑 선배가 지는 게 맞지.
<clears throat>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어, 그럼 힌트 없어지는데.
아우, 야, 얘 봐라.
잔다르크.
뭐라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그 힘없는 수습을 막 희생양 삼고 그러잖아요.
그렇지.
우리 엄마가 뭘 고치고 바꿀 수 있는 건 의사랑 판검사밖에 없다고 했거든요.
근데 뭘 꼭 고치고 판을 바꿔야 대단한 건가? 그냥 바뀌지 않고 꺾이지 말고 끝까지 혼자 가는 것도 대단한 거지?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꺾이지 말고 혼자 책임지라고 강요하시는 거잖아요.
어우, 오, 내는!
에이, 제가 무슨 강요를 막 했다고 그래요.
오, 변태, 으, 내는!
그저 바꿀 수 없다면 꺾이지 말자.
오, 뭐야, 결혼까지, 으, 내는!
이런 말씀이신 거지.
아이고, 아이고, 말이나 못하네.
오, 내는!
선배는 이게 아니라고 이러면 안 된다고 했지만 난 잠시 잠깐이라도 진짜 기자가 된 것 같아서 좋았어요.
하모니카.
뭐 한순간이라도 가슴 떨리는 일 했으면 됐지. 뭐 잘릴까봐 그거 걱정돼서 침묵하고 거짓말하면 그게 더 기레기 아니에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보세요. 안녕!